일어나자마자 공복 눈바디 체크하고 삼백 그램 올랐네요.
아침
아침 스트레칭 십오 분, 공복 염량탕 마시고 공복 유산균은 필수. 아침 식단 타임. 해야 할 때 안 하다가 주말 사이 생리 시작.
가
대회가 코앞인데 수분이 차오르네요.
최근 고 오늘도 서
최근 관절도 아프고 트러블에 예민하고 잠도 많더니 알람도 못 듣고 자서 짬 이슈로 공복 유산소는 못했어요. 한박 등 레슨이랑 포징 연습하고 루틴 이렇게.
해 대신 전
공복 유산소 못한 대신 체력 천기 삼십 분 타고 저녁에 또 할 거예요. 오운완 점심 식단 타임. 그리고 머리 길어졌죠.
죠 따뜻 그나저나 전에 더딘
단발 지긋지긋하고 추워서 따뜻하게 기분 전환. 호르몬만 말을 잘 들었어. 적어도 이미 사 킬로그램는 빠졌을 텐데 더딘 것도 모자라 이제 시작하다 탄수 줄인 지 오 일 차인데 수분 차는 상태라 일단 완박.
네
출근하고 연습 밀어넣기 잠시 미루고 지금 식단 유지하기로 했어요.
고 지금 이런 전 뭐 살은 빠졌는데 고요 지금
저 식단 타임. 저녁에 눈바디를 다시 다같이 확인했는데 대전 중이라 수분이 엄청 꼈더라고요. 제발 오래 하지 않고 일찍 끝나야 되는데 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유산소로 수분 빼기뿐 완박. 오늘도 영양제는 필수.
수 그리고 이 자
대회가 코앞이라 구두 신고 포징 점검할 시기 연습하고 피티도 하고 유산소 사십 분 마치고 태닝까지 완료. 저녁 식단 타임. 갈수록 배는 고픈데 몸무게는 안 내려가고 열심히 하면 몸이 또 따라주겠죠.
네 열 조 가
아마 이번에 연습 겸 나간 첫 대회가 올해 마지막 대회가 될 확률이 클 것 같긴 해요.
제일 이제.
목표는 내년 상반기이기 때문에 좀 빨리 마무리됐으면 좋겠네요. 완박.